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 의사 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의 책임과 판단에 결정되어야 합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오월 십이일 수요일 십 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양시장 모두 일 퍼센트대 하락 보였고요. 음, 상승보다 하락 종목 수가 네, 사백오십 개 이상 많았었던 하루였습니다. 코스피에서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상당히 컸죠. 외국인 이조 원, 기관 일조 삼천억 이상 매도를 보였습니다. 금융투자에서 최근에 매수한 것만큼, 뭐 그것만큼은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조 원 이상 매도가 됐고요. 연기금도 예, 재차 사월 이십칠일 천억 원 이상 매도했는데 이때 이후로 오랜만에 천억 원 이상의 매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코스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이어졌고요. 뭐 전일 보면은 모든 기관이 매도했었던 거죠. 그렇죠? 예, 금융투자 예, 올해 매수하다가 삼, 사, 오, 육, 칠, 팔 거래일 만에 예, 매도했고, 그래서 어제 양시장에서는 개인만 예, 매수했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미증시 하락으로 전일 상승분이 대부분 상쇄되는 하락이 나왔고요. 미국의 사월 고용 쇼크가 일시적이다 라는 분석, 또 원자재 가격 상승 지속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확대된 가운데 삼성전자가 어제 이 점 사 퍼센트, SK하이닉스가 어제 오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한 것이 지수의 부담이었죠. 주요 파운드리 업체들이 저조한 사월 실적 발표, 글로벌 스마트폰 생산 전망 하향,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사 퍼센트대 하락했던 것들이 이제 부담으로 작용했던 거죠. 그리고 일본과 대만, 그것도 아시아에서 예, 중요한 나라들인데 모두 삼 퍼센트대 하락한 것도 부담된 하루였습니다. 어, 미국 증시 흐름 볼 때 좀 함께 한번 봐볼게요. 흐름. 다만 이런 가운데서도 곡물 가격 상승에 따른 음식료 업종, 철광석 가격 차, 최고치의 기록에 철강금속, 그리고 섬유 의복 등 상대적 강세를 기록하면서 시장이 좀 저조했고 투자 심리가 약했던 가운데서도 차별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중간 점검으로 수급 관심주 이제 중간 점검 영상 올릴 텐데 씨제이 제일제당 대상 이번 주 두 개만 뽑았었잖아요. 음식료 업종으로만. 근데 어제 상승했죠. 그쵸? 흐름 좋았고.
새벽에 마감한 뉴욕 삼 대 지수를 보면요. 예, 다우가, 다우만 일 퍼센트 하락을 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오히려 예, 강보합 마감했고요. 오늘 역시 인플레이션 우려가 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이는데요. 십 년물 국채금리도 일 점 육이 퍼센트대를 보였고요. 육이 퍼센트 살짝 넘었죠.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그래도 오후 들어서 저가 매수세가 지속 유입되면서 낙폭을 만회한 것은 긍정적이었는데 다우는 반대로 좀 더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투자자들은 연준이 언제까지 초완화적인 기조를 유지할 수 있을지를 놓고 논쟁을 벌이고 있는 거죠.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여전히 고용시장의 회복을 느리게 하는 요소가 남아있으며 중앙은행이 계속해서 경제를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일부 물가 오름세가 내년에도 지속할 것으로 내다봤고요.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준 이사는 고용이 계속 늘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긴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결국 연준 위원들의 발언은 크게 부담되지는 않았다는 거고요. 종목을 보시면 그래도 기술주들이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좀 낙폭을 예, 많이 했다는 게 그래도 다행인 듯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뭐 많이 그래도 하락했지만 예, 아마존 일 점 영오 퍼센트, 넷플릭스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래도 니콜라가 주당 십 달러는 좀 이렇게 지키려는 기술적 반등은 나오는 듯 보입니다. 예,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십일 달러대 올라왔고, 그리고 예, 로블록스가 예, 크게 상승했죠. 그리고 쿠팡은 상장 후 최저치를 네, 기록했습니다. 게임스탑과 에이엠씨엔터 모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제약사 노바백스 코로나십구 백신 상용화가 예상보다 미뤄질 것이라는 전망에 십삼 퍼센트대 하락 보였고요. 버진 갤럭틱 예상보다 큰 폭의 분기 손실 기록했다는 소식과 이달 예정됐던 우주비행 일정 연기로 급락하다가 결국에는 그래도 상승 전환 마감을 했고요. 데이터 분석 기업 팔란티어 분기 손실 기록했다는 소식에 개장 전에는 좀 다소 크게 하락하다가 정규장에서는 그래도 구 퍼센트대 상승 기록했습니다. 유럽 증시가 하락폭이 컸죠. 인플레이션 상승에 대한 우려로 미국 기술주가 전날에 나스닥이 이 퍼센트대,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사 퍼센트 하락한 것에 영향을 어제 받았습니다. 유럽 증시 이제 이날 받은 거고요. 중국 상해 증시는 영 점 사 퍼센트 예, 상승했는데 어, 좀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약세를 보이, 보였지만 그래도 예, 상승 전환한 것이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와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를 발표했는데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피피아이는 육 점 팔 퍼센트 크게 상승했죠. 예, 그래서 이제 피피아이 같은 경우는 이천십, 이천십칠 년 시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좀 있었던 거고요. 그런데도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고령층 인구가 증가하고 신생아 수가 크게 감소하고 있다는 인구 통계 소식이 나왔는데 정책 지원이 대폭 확대될 수 있다는 전망에 그래도 상해지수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가는 미국 최대 송유관의 가동 중단 사태 속에 미국 남동부 지역 주유소를 포함해 일부 연료 공급 부족 사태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면서 예, 상승했고요. 금가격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강화되면서 오 거래일 만에 하락했습니다. 예, 독일에서 사월 씨피아이 발표되고요. 드디어 예, 오늘 미국에서도 사월 씨피아이 발표됩니다. 중요하겠죠? 리처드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 연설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는 지수는 뭐 대만과 일본을 먼저 봐볼까요? 대만 어제 삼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그래도 종가 육십일 선 지키긴 했지만 최근에 양호한 흐름을 보이다가 굉장히 고점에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거고요. 일본 봐볼게요. 니케이 어제 삼 점 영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제 전저점 수준, 여기 이제 중요한 거죠. 여기 조금 수평선 그어 보면은 예, 백이십일 선도 앞두고 있고 이처럼 그렇죠? 전저점 이만 팔천사백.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와야 될 필요가 있는 상황이고, 대신에 보시면 최근 고점이 사월 고점보다 낮고, 여기 사월 고점은 또 장중이지만 삼월 고점보다 낮고, 삼월 고점은 이월 고점보다 낮은, 결국에는 지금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좀 일본 니케이 지수에는 좀 부담되는 모습인 거죠. 그렇죠? 이제 미국 지수 봐볼게요. 다산업 지수가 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예, 어제 흐름 보면서 여기 상승할 때 장중에 보신 분 아시겠지만 뭐 삼만 오천 포인트 넘을 때 상승은 좀 상승 속도가 좀 가파른 게 아닌가, 윗꼬리 달아서 이제 다우도 좀 쉬어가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그래도 이십일선은 지켰고요. 에스앤피 오백 뭐 종가상 이십일선 이탈했지만 저가 매수세 유입됐고, 그래도 캔들상 예, 양봉 마감했습니다. 뭐 양봉 캔들의 몸통의 길이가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 나왔다는 거고요. 나스닥은 어우 시가가 굉장히 부담됐었죠. 인플레 우려에 이 퍼센트대 하락했다가 그래도 몸통이 큰 양봉이 나왔다는 거. 결국엔 그래서 백이십일 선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 나와서 다행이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네, 초반에는 크게 밀렸지만 결국에는 여기 중요한 지수라고 말씀드렸던 여기 그래도 예, 백이십일 선 부근까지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 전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하락이 부담이 됐어요. 예, 시가총액 일, 이 위 종목인 거죠. 근데 이들 종목으로 메이저의 매도가 컸죠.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약 구백칠십이만 주, 천만 주 가까이 매도했는데 지난 이월 이십육일 천칠십만 주를 매도한 이후에 오랜만에 큰 매도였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기관의 매도도 컸고, 그리고 SK하이닉스의 어제 외국인의 사천억 원이 넘는 매도는 삼성전자처럼 이월 이십육일 SK하이닉스 외국인이 삼천억 원대 매도했었어요. 근데 하루 당일에 SK하이닉스를 외국인이 사천억 원 이상 매도한 거는 굉장히 제가 한 이천십팔 년도까지 보다가 이제 보지 않았는데 요 몇 년 사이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어제 SK하이닉스의 매도는 삼성전자를 매도한 외국인의 수급도 좀 오랜만에 매도가 컸다는 건데, SK하이닉스는 이게 어, 요 몇 년 사이에 찾기가 힘들 정도로 예, 굉장히 큰 금액이었다는 거. 그러니까 조금 더 어우, 삼성전자도 매도세가 컸지만 SK하이닉스 매도는 어, 외국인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컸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이 두 종목으로만 메이저의 매도가 어제 일조 팔천억 원이, 약 일조 팔천억 원이 집중됐는데, 이들 종목들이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시가총 일, 이 위이기 때문에 메이저 매도가 좀 뭐 다소 돌아선다거나 그러지 않, 못하면 지수는 상단이 좀 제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 거죠. 시가총 일, 이 위 비중 크니까요. 그리고 기대감이 큰 가운데 어제 상장했었던 주, 종목 뭐죠? 예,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보통 아 그래 상장하면 뭐 보통 한 따상 뭐 그런 기대감도 있었을 텐데 어제 따상하지 못하고 예, 그냥 어제 상장한 날 급락했던 게 개인들 투심에도 좋지 않았을 듯 하고요. 지난주에 말씀드리기를 아 다음 주 옵션 만기일이 있어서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좀 열어두셔야 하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내일이 옵션 만기일인데 옵션 만기를 앞두고 어제만 코스피에서 메이저가 삼조 원 이상을 매도하면서 수급에서의 변화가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게 좀 투심에 좀 아쉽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번 주 미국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 뭐가 발표 중에 가장 좀 주목해야 될 게 이제 오늘 밤 내일 밤이에요. 그렇죠? 오늘 밤 미국 사월 씨피아이, 내일 밤 피피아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플레 우려 변동성에 시장이 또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도 역시 관심이 필요한 것 같고요. 업종별로는 시장과 다르게 강한 업종들이 최근에 있잖아요. 예, 이들 업종이 예, 계속 차별화가 이어지는지, 아니면 이쪽에서도 이제 출렁거리고 어, 좀 뭐 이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오는지 등도 예, 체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십 분 아침 시황 여기까지고요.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감사합니다.